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넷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사랑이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이웃을 자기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모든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하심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 나라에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지금 마가복음 12장 말씀입니다. 12장 28절에서 34절. 예수 믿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 성경 속에 있는 모든 내용을 우리가 전부 이렇게 가장 중요한 계명이 뭐냐? 이것은 사랑입니다. 사랑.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것은요, 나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서는 것이고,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으로 돌아서는 겁니다. 사람은 예수 믿기 전에 철저하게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나면 하나님 중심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 그 주님께서 항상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여러분, 내가 예수 믿고 확실히 지금 믿고 있다는 뚜렷한 증거가 뭐냐면요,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어제 성경을 읽으면서, 어제 제가 신학교 이제 청주를 가면서 계속 이제 하나님 말씀 딱 듣는데요. 이게 제가 몰랐던, 그냥 스쳐 지나갔지만 굉장한 성경 구절 하나를 읽었어요. 제가 이게 가가지고 그냥 학생들에게 이걸 전하고 가면서 또 이걸 다른 목사님과 같이 나누었어요. 이 말씀 있는 줄 알았냐 하니까 몰랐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물어보니까 몰랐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냐면요, 고린도전서 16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찾지 마시고요. 16장 21절에 고린도전서 16장 22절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그렇게 되어 있어요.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니, 성경은요, 저주받는 것이 가장, 여러분, 저주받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이보다 더 우리에게 저주랄 말보다도 우리에게 더 고통스러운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라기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말라기, 제가 여러분 찾지 말고요. 말라기 2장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2장 2절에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하나님 말씀이죠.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이 듣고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건 말라기는요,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기 전에 마지막 주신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나라는 이 말라기가 기록되고 난 다음에 400년간 주의 종이 다 끊어졌어요. 너희가 하나님 말씀 듣지도 아니하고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간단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면. 이 성경의 곳곳에 여러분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내가 왜 이 땅에서 건강해야 되느냐? 주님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위해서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님 사랑이기 때문에 이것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부담스러운 내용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절대 가치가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으로 바뀐다는 것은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정말 내가 진짜 사랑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것이 여러분 속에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야 돼요. 내가 원하는 뭘 위해서 주님 좀 도와주십시오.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겁니다. 나 도와주세요. 그것은 종교입니다. 종교는 자기가 믿는 신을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종교는요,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 그 신의 도움을 얻는 거예요. 신의 도움을. 근데 기독교는 뭐냐면요, 오직 주님이시여. 오직 주님이시여. 내가 신학 가서 왜 학생 가르치냐? 오직 주님만 사랑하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이 예레미야서를 계속 여러분에게 첫날 이튿날 전하다가 지금 이렇게 예레미야서에는 예레미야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내가 어머니 뱃속에 나오기 전에, 내 형체 갖추어지기 전에 내가 이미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제사장으로 세웠다. 선지자로 세웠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이 땅에 존재하기 전에 하나님의 이 목적을 가지고 만드셔서 이 땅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 여러분이 왜 이 땅에 내가 태어나 사는가? 이걸 발견한 순간에 여러분이 이제 구원의 믿음에 완전히 자리 잡은 거예요. 여러분 왜 삽니까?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가장 삶에 중요한 목적이 왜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해야 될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 사랑해야 될 것이냐. 진짜로 내가 살아갈 삶이 그분 안에 다 있습니다. 우리는요, 내가 이 사는 게 힘들고 불편하니까 하나님 이거 고쳐주고 이거 해결해주고 도와주고, 여러분 그것은 처음 믿을 때 그렇게 합니다. 믿음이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요, 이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요, 여러분 주 앞에 있을 때 십자가, 우리가 예수님 앞, 우리가 이제 마지막 심판대 앞에 딱 섰을 때 여러분의 무엇을 가지고 여러분이 하늘나라 들어갈 수 있는 평가를 받냐면요, 이 사랑입니다. 사랑. 네 진짜 주님 사랑했냐? 네 진짜 주님 사랑했냐는 거예요. 왜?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했다는 거예요. 주님은. 주님, 우리가 어떤 대단한 업적을 이루기 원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너를 사랑했다. 너에게 내가 모든 것을 다 주려고 했다. 아들의 생명을 주셨고 만물을 주셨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것을 위해서 내 주위의 가족들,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환경들 하나님이 다 조성했지만 너 언제 나에게 관심 간 적이 있느냐? 언제 관심 가졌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리의 몸뚱아리가 어느 날 이제 우리가 이 몸에서도 우리의 삶은 이제 여기서 떠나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은 하나님 주신 거거든요. 제가 어제 계속 성경을 들으면서 갔어요. 차를 몰고 청주까지 간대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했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저는 충격이었어요. 확 와닿는 거예요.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나? 그래서 제가 어제 신학생들에게 이걸 얘기했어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이 주님에게 뭘 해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사랑하느냐? 이 하나를 물으셔요. 너가 나를 왜 사랑해야 되는 거 아나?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냐?
예레미야서 2장에 보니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기 전에 백성들이요, 이 암나귀가 발전기가 온 것처럼 그렇게 세상에다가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고 세상의 가치에 그들이 마음 빼앗겼어요. 발정난 암나귀처럼 헐떡거리고 있다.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몸뚱아리, 자기 몸뚱아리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돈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주님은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슬픈 것은, 나 너 사랑해. 너 왜 그래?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냥 찾지 말고요. 예레미야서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예레미야서 2장 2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에 인애와, 이게 인애 사랑입니다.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않은 못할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습니다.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셔서 그곳에 씨 뿌리지 못할 땅 광야에서, 광야를 지나가면서 하나님을 따라 출애굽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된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다. 19절에 보니까 내 악이 너를 징계하였고 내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린 것과 내 속에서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계속해서요. 24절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여러분, 세상을요 사랑해서 주님께서 그들을 사랑했던 거요 다 버리고 세상 사랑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이해가 될랑가 모르겠어요. 저는 어제 차를 몰고 가면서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저주를 받는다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모르겠습니까?
왜 우리가 사업합니까? 왜 우리가 직장 다닙니까? 왜 우리가 공부합니까? 나를 사랑했어요? 아니요. 주님을 사랑했어요. 여러분 충격 안 받으세요? 저는 충격 받았다니까요. 어제 차를 세워놓고요. 그래서 내가 이 성경 구절을 목사님 이거 봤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는 그 정도 생각인데 저주받나 저주. 하나님이 우리는 주님에 대해서 하루 동안 얼마나 사랑하고 생각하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은요, 주님만 사랑하도록 환경을 주셔요. 그래서 망하는 것은 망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환경이 어려워가지고 망하는 것처럼 보이는 환경을 통해서 주님을 찾게 만드시는 거예요. 건강이 안 좋아지면 그 때문에 주님 찾게 만드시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는요, 주님보다도 더 귀한 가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느 날 여러분이 마음에 이 마음이 들어와야 됩니다. 나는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습니다. 어느 날 다 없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이 몸뚱아리도. 저도 어제 우리 성도님 집에 가가지고 이사를 갔는데 막 전기 이게 프로가 막 엉망 깨져가지고 껍데기 다 벗겨져가지고 이게 손 대면은 막 사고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다 몇 가지 몇 개 갈아줬어요. 전기 이거 갈아줬는데요. 그걸 갈아주고 딱 오는데 신학교를 가야 되는데 도저히 차를 몰고 못 가겠어요. 그것 잠깐 했는데 이 몸이 <laughs> 옛날 같지 않구나. 그래서 잠깐 눈 좀 붙였다가 그 다음에 신학교를 갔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삶은 오래 안 갑니다. 주 앞에 설 때 주님은 한 가지 묻습니다. 너 나 사랑하느냐? 너 나 사랑하느냐? 자, 이제 우리 한 구절 찾고 마치겠습니다. 한 구절만 찾겠는데 이게 이제 제가 이 답을 드리는 겁니다. 요한 1서 4장 16절, 4장 16절에서 19절. 예, 이것은 찾아서 봐야 됩니다. 요한 1서 392쪽, 요한 1서 4장 16절 19절. 내가 이 말씀 전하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 찾았어요? 요한식 집사님 찾으면 다 찾는 거예요.
예, 다 찾아서 이제 여러분 그거 가지고 꼭 보시면서 오늘 이 아침에 이거 하나만 제대로 깨달으면요, 여러 문제가 슬슬 풀려요. 할렐루야. 4장 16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워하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함이었느니라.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이요, 심판날에 주 앞에 설 때 우리가 담대하게 서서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다. 그 하나의 이유입니다. 심판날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었어. 그러니까 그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는 것은 뭡니까? 이로써 사랑이 17절에 우리가 온전히 이룬 것은 심판날에 우리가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자격이 뭐냐? 주님이 저를 사랑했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끝! 아시겠어요? 이게 담대함을 갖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목사했습니다. 뭐 아니요, 나 주님 사랑했습니다. 그 다음 보세요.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요, 세상 사랑이 두렵지 않아요. 이 땅에 죽음이 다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날 사랑해야 되나, 모든 것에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날 사랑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건 사랑입니다. 자, 요한복음 3장 16절 이렇게 기록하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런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게 믿음이요. 하나님 앞에 내 기도하면 복 주고 돈 주고 건강 주고 그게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 나를 사랑했다는 겁니다.
제가 어제가 인터넷 뉴스에요. 27세 미국의 젊은이가 기독교를 거부하는 인도 지역 가가지고요. 그 기독교인을 적극적으로 거부합니다. 주님, 저는 죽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들에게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갑니다. 복음 전하다가 27살짜리가요. 그거 가가지고 주민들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게 몇 년 전의 얘기 아닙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데 저들이 이 복음을 거부하는데 저는 죽기 쉽지 않지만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갑니다. 가슴 뭉클한 얘기 아닙니까? 인도의 현대 문명을 절대적으로 거부하고 현대인들이 오면요 무조건 죽여요. 독화살, 화살로. 젊은이가요 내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인스타그램 같은 이런 SNS에다 올렸어요. 그는 죽을 줄 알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하나님 사랑 모르고 죽으면 멸망인데 난 하나님 사랑을 아는 거죠. 죽고 싶지 않지만 27살짜리가 순교당했습니다. 내가 오늘 아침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 사랑합니까? 아침에 그걸 확인했어요. 내가 이 땅에 살서 뭐가 필요해? 제가 신학교에서 이제 어제 강의 마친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혹시 갈지 몰라요. 근데 제가 왜 신학교 와야 될까? 주님 사랑할 때. 그러면 제가 바로 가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하고 있는 이 일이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 아직도 살아있어야 됩니다. 자식 사랑하기 때문에 아니요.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주님의 사랑을 자식에게, 그 주님의 사랑을 손자, 손녀에게 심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이걸 알면요, 하늘나라가 멀지 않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는 게 뭔지 압니까? 사랑이 사랑. 어제 우리 신학교 학생 가운데서 사업하시는 분이 크게 사업하시는 분인데 내가 어제 이랬습니다. 당신 그 물질 있는 거 가지고 그냥 살지 마라. 주님 사랑한다면 그 물질로 교도소 선교를 도와라니까 하겠대. 그래서 제가 <laughs> 선교 팀을 만들어 갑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님 사랑하고 살면요, 우리는요 희한한 복을 다 받아요. 이 땅에 살면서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죽을 것 같지만 살고요, 안 될 것 같지만 보이지만 되고요. 여러분, 주님 사랑이 아니고 여러분 사랑이 되면요, 아니요, 너의 복을 저주한다 그래요. 복을 저주한다고. 오늘 아침에 기억하십시다. 믿음 뭐냐? 주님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이 얼마나 사랑했다는 요거 눈을 뜨는 게 믿음이에요. 내가 왜 이렇게 앞으로 남은 생이 어떻게 살까? 주님 사랑하고 살면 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믿음이에요. 주님 사랑하는 거. 세상 사랑하면 망합니다. <laughs> 간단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을까 보냐, 이렇게 말했거든요. 요한 1서 2장 15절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